네, 아, 이 제가 소개해드릴 어플은 뇌를 위한 최고의 훈련이라는, 네.
뇌를 위한 최고 훈련. 그럼 이거 플레이스토어에서도 이렇게 치면 나오나요?
아, 그럼요. 예, 브레인 트레이닝, 트레이닝 그 어플인데, 이 어플의 장점은 단순 사칙 연산이지만 스피드를 요하는 게임입니다.
아, 예. 이거 어떤 사람들이 하면 좋아요?
어, 두뇌 회전을 빨리 돌리고 싶어하는 분들, 그리고 순발력을 키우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럼 나이대는 상관없나요?
나이대 상관없습니다.
아,
예, 치매 예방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 저는 자부합니다.
어르신들이 하기에도 어렵지 않은 거예요?
예, 뭐 예를 들어 하나만 보여드리면,
계산기?
예, 이건 뭐냐면요, 초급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자, 이거 하면 사십사 더하기 육십칠 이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천천히 생각하셔도 돼요.
백십일,
일 분 안에. 그쵸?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럼 딩동댕 이렇게 하면 몇이죠? 사십사, 오십사? 백삼십팔이죠.
백삼십팔.
그렇죠? 이렇게 하면 뭐죠? 십사죠. 그죠? 뭐죠? 하면 십삼이죠. 이렇게 하죠. 십팔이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gasps>
아시죠? 사십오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뭐 오, 그 다음에 육, 십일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우와. 사십, 오십 나누기 오, 이거, 이거네요?
예, 그러면 십이죠. 그죠? 이거 하면 몇일까요?
<gasps> 되게 잘하네요?
이십삼이다. 이십사. 이렇게 어, 저는 두뇌 회전을 위해서 이런 게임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거 틀리면 안 넘어가나요? 아니면 틀려도 다음으로 넘어가나요?
틀리면 감점이 됩니다.
아,
예, 최고 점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거 일 분 안에.
지금 점수는 어디 나와 있어요?
점수는 마지막에 시간이 지나면 됩니다.
아, 마지막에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자, 네, 백오십팔이죠?
말하시면서 한번 해보세요. 네.
삼십삼이죠? 자, 이, 아, 십구, 십구죠?
지금 저 파란색으로 이렇게, 이렇게 정답에 파란색으로 나온다는 거 맞았다는 얘기인가요?
네. 네, 그렇죠. 오십 점이면 맞았다는 거죠.
어, 오, 어, 종료.
칠이죠? 삼십삼이죠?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좀, 그럼 이제 점수가 나옵니다.
끝난 시간 나오고, 점수가, 오, 한 문제 틀리셨네요?
이렇게 사백칠십오. 이거는 아까 전에 우리 사장님 얘기하다가 잘못 누른 것 뿐이고요.
예, 예.
뭐, 예를 들어서, 예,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또 중급 정도가 제일 머리를 좀 더 회전시킬 수 있습니다.
아, 아니, 초급도 어렵던데.
아니요, 아니요. 중급 하, 해보시면 이렇게 하면, 딱 하면 삼이죠.
삼, 네.
이십사에다가 이십이죠. 그 다음 일이죠. 그 다음에 십오죠.
이거를 어르신들이 이걸 하라고요?
천천히 하시면 되죠.
아우, 너무 수준이 높으십니다.
어르신들은 치매 예방을 위해서 아닙니다. 초급을 하시면 됩니다. 초급. 다시 한번 천천히.
좀 전에 한 개 초급인데 너무 어렵던데.
아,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이거 점수에 연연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어, 십육, 구십오, 육 더하기 오는 십일인데 그럼 뭐 구십에 더하면 백, 백일에 백십일.
네. 네. 치매 예방하려다가 치매 걸릴 것 같은데요.
아닙니다. 이게 어, 연구에도, 예.
예. 계산기 그렇다 치고 또 다른 거.
아, 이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아, 이건 저랑은 안 맞는 것 같아요.
예, 그러면 다, 대부분 사칙 연산인데, 그 다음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런 것도 있습니다.
예.
자, 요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 시작하면, 자, 연관돼, 예를 들어서 사, 일 더하기 사십은 뭐죠?
사십일,
그럼 이렇게 연상되는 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삼십사 더하기 삼십팔은 뭐죠?
칠십이,
그죠? 칠십이를 찾아서 누르시면 되고요. 칠십삼 마이너스 육은 뭐죠?
고민하시네요. 육십칠이죠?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백오십삼 나누기 구하면 뭐죠?
와, 이거 어려워요.
십칠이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팔 곱하기 이는 십육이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선생님 왜 이렇게 잘하세요? 천재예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강사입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근데 처음에는 어렵지만 계속 연습하시면 두뇌가 빨리 도전, 예, 돌아갑니다.
예. 다른 거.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리면, 예, 좀 쉬운 거로 설명해 드리면,
아우, 이거 어렵네요. 지금 그럼 이게 지금 여섯 가지, 여섯 가지, 여-
아니요, 열, 스물 엄청 많습니다.
게임이?
예, 엄청 많고요.
예.
어, 종류 다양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리면 뭐가 있냐면, 어, 재밌고 쉬운 거요.
좀 재밌고 쉬운 거? 네.
제가 재밌고 쉬운 거, 어, 뭐 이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니면 인기가 많은 거? 이렇게 선생님이 추, 이렇게.
이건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거요?
똑같은 그림을 하는 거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가면 틀리죠? 그럼 외우는 거죠. 얘랑 이렇게 하면 이렇게, 뭐 이렇게. 같은 그림 맞히시는 거 이해되시죠? 이렇게? 예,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
어.
예, 이것도 두뇌 회전에 굉장히 좋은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치매 예방에 적극적으로, 예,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고요.
네.
뭐 이런 게임도 있고요.
네.
자, 하나 더 하면 제일 좋은 거, 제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건 이런 거죠.
네.
자, 이거는 그겁니다. 자, 빨간색은 제가 져야 되는, 아니다. 파란색은 제가 져야 돼요. 주먹이면 네. 지려면 뭘 내야죠?
가위.
가위를 내시면 딩동댕. 자, 뭘 져야 돼? 파란색은 무조건 제가 져야 됩니다. 뭘 내야 될까요?
보.
예, 그쵸. 뭘 내야 돼요?
아, 나 너무 머리 나쁜 것 같아요.
주먹이요.
예. 어, 근데, 주먹.
자, 그 다음에 이건 이기려고 하니까 빨간색 이겨야 되니까 주먹.
예.
자, 또 이겨야 되니까 보재기.
보.
자, 또 이겨야 되니까
예? 주먹.
주먹. 자, 이건 또 줘야 돼. 파란색은. 그럼 뭐로 해요? 지죠?
지려면 가위.
그쵸. 이건 이겨야 되죠. 뭘 해야 되죠?
가위.
예, 그쵸. 잘하고 계세요. 이거 져야 돼요. 뭐 해야 돼요?
보.
예, 이제 스스로 말 안 알려드리고 있으면 뭘 해야 될까요?
주먹.
그쵸. 자, 그 다음에
가위.
예, 그 다음에 뭐 해야 돼요?
보.
예, 또
보.
그쵸. 잘하셨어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예, 자, 뭐예요?
가위. 가위.
보 내야죠. 보, 보. 빨간색이니까. 그 다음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 너무 어려워요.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군요.
예, 정신 집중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어플, 브레인 트레이닝.
어,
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어, 저는, 네네.
어, 근데 선생님 정말 이런 거 하면서 스트레스 안 받군요.
예, 저는 이런 거를 통해서 희열을 느낍니다.
그냥 강사하시니까 이런 대중들 앞에서 또 퀴즈도 내고 해야 되니까 그래서 필요한 것 같아요.
네네. 예, 순발력을 이끌기 위해서는 이게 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아이들에게도 순발력을 이렇게 알려줄 수 있고, 어르신들도 큰 도움이 될 수 있고.
어, 플레이스토어에서 뭐 치면 나오나요?
어, 플레이스토어에서요, 뇌를 위한 최고의 훈련이라고 안 치시고, 그냥 브레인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한번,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예.
아, 근데 저는 안 하고 싶습니다.
자, 예.
안 그래도 삶이 힘든데.
아, 아닙니다. 이거 삶이 편해집니다. 플레이스토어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뇌훈련 게임이라고 치시면 될 거예요.
아,
뇌훈련. 이렇게 치시면요.
내 후, 내 후련해요?
아이고, 훈련 아니죠? 훈련이죠?
네.
자, 훈련.
그럼 과연 몇 번째 있을까요?
그리고 평점은 몇 점일지.
볼까요? 자, 여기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있고요.
예, 백만 이상 다운로드를 했고요.
사 점 삼 이거 리뷰 한번 보세요.
예, 그럼 굉장히 인기 있는 거죠.
리뷰. 리뷰 한번 한, 한두 개만 볼까요?
리뷰 한번 볼까요? 예, 리뷰 한번 보면, 어, 제가 먼저 했습니다.
예. 막 욕 써 있지 않은지.
최고라고 올렸고요.
네. 밑으로 한번 내려보세요.
어, 밑에, 밑에가 따로 뭐가 있을까요?
어, 없네. 글 쓴 사, 어,
많습니다. 이런 게임 원하고 있었는데 너무 좋아요.
어, 알바 아닌가, 이, 모르겠.
다양한 게임들이 있고 하는 것에 머리가 좋아질 것 같아요. 아니. 네네.
네, 감사합니다.
그럼 큰일 났는데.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올 한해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도 힘내십시오.
네.
대한민국 화이팅!
아니, 오늘 이렇게 또 책도 사셨다는데, 우리 또 김중호 선생님도 올 한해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네. 네네. 예, 유튜브 트렌드 이공이공. 여러분, 유튜브는 생활합니다. 화이팅 합니다. 화이팅.
책 다 읽고 저도 좀 빌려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폰아저씨 구독하기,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